자, 얘는 이거 y축 기준 바뀌어. 코사인으로. 코사인 세타. 이 사분면 부호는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곱하기 안 바뀌어. 사인 세타. 이 사분면 부호는 플러스. 그죠? 이렇게. 자, 그리고 얘는 바뀌어. 사인으로 바뀌어. 사인 세타. 일 사분면 부호는 플러스. 맞니? 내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 쓴 거예요, 지금. 자, 얘는 안 바뀌어.
쌤 영채 맞나요?
영차 왔어요. 사인, 아니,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. 부호는 이 사분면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쓸게요. 이렇게. 됐니? 그럼 얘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. 그 다음 뭐야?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니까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. 그지? 다 고르면 사 번인가 그러면?